왔습니다. 지우고 있죠. 자, 구피란 것은요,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구피라는 친구들은요, 난태성 어류라고 얘기합니다. 난태성 어류. 난태성 어류. 이게 무슨 뜻이냐? 알을 갖고 있다가 알을 바깥에다 내쏟아야 됩니다. 어류는 여러분 당연하죠. 그러면 수컷이 와서 수정을 시킵니다. 그게 어류의 특징이죠. 근데 이 난태성 어류는 우리 인간과 같은 포유류와 비슷한 진화 과정을 겪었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 구피라는 존재가 자연계 상태에서는 최하위계층입니다. 최하위계층. 그러니까 이네들이 종족 보존을 하기 위해서 난태성 어류로 변화가 됐다라고 저는 이렇게 짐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짐작하는 겁니다. 이건 뭐, 뭐 어떻게 내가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제 짐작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가 알을 갖고 있다가 수정을 몸에서 해버려 갖고 바로 꼬물꼬물한 애기들을 내보내죠. 애기들을 내보냅니다. 그걸 난태성 어류라고 얘기합니다. 쉽게 말하면 알이 부화하는 과정을, 바깥에서 알이 부화하는 과정을 생략하는 겁니다. 이 엄, 엄마의 몸에서. 그러니까 요 시기에 실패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난태성 어류는 줄이는 거죠. 단 이 어미가 잡혀먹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 그렇지만 난태성이라는 게 이렇게 함으로써 이 알이 없어지는 그런 것보다는 이게 훨씬 더 안전하다고 보입니다. 제가 봐도. 자, 그러면 이 친구들에 대해서 이제 알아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리본이라는 개체를 부화를 한 적이 있어요. 부화가 됐어요. 누가 그래? 리본은 무조건 안 된다. 그게 아니다. 확률이 떨어진다. 수확량은 몇 퍼센트냐? 여기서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다음 기회에 기회가 있으면 언젠가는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쨌든 되는 건 사실이 증명이 됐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고 싶은 구피 부화에 대한 것은 수컷이 문제가 아니라 암컷이 문제 아닙니까? 암컷 왜 안 만들어져? 뒤집어 까겠습니다. 이렇게 암컷이라고 칩시다. 뒤집어 깠으니까 제가 영상에 찍어놨지만 알비노, 그 다음에 비알비노가 있을 겁니다. 있죠? 알비노는 제가 뭐라고 강의를 합니까? 눈알이, 이 눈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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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알이 빨개요. 비알비노는 눈알이 까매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눈알이 까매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질문이 여러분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질문이 나올 수가 있어요. 아, 이 선생님, 네, 말씀하시죠. 그러면은 알비노하고 비알비노하고 눈알만 보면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맞고요. 알비노는 눈알이 무조건 빨개야 돼요. 비알비노는 당연히 눈알이 까맣습니다. 아, 선생님 질문 있어요. 아무튼 뭐가 이렇게 질문이 많아 오늘따라. 얘기해보세요. 그럼 호랭이, 호랭이. 어우, 무섭지. 호랭이 알비노는 눈알이 빨개요? 당근이지, 당근. 어? 두말하면 당근이지. 세말하면 빨간 눈이죠. 자, 여기서 이름만 알 수가 있어요. 루티노라는 게 루티노. 루티노는 눈알이 빨갛다? 삐, 안 빨갛다. 몸의 색깔이 흰색이다. 흰색. 이걸 루티노라고 표현합니다. 어류에서. 아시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고기 이름을 지을 때는 눈알이 빨갛다 그러면 알비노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거야. 맨 앞에다가. 그 다음에 이 고기 이름이 뭐죠? 이 고기 이름이 풀 레드 아니야. 풀. 전체적으로 레드다. 그래서 albino full red야 이름이. 고기 이름이 외울 필요 없어요. 그럼 albino neon blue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Albino neon blue.
알비노 눈, 눈알이 빨갛다. 네온 조명이죠. 조명. 조명을 비췄을 때 블루 색깔이 확 나타난다 이거예요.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봤을 때 모든 구피의 그 이름을 짓는 건 구피의 수컷의 생김새를 갖고서 이름을 짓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여기다가 쓸데없는 이름을 갖다 지우면 안 돼요. 여기다, 여기서 끝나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끝. 더 이상 갖다 붙이면 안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겠죠?